그림이 있는 말씀 묵상 시간입니다. 먼저 말씀 속에 들어가기 전에 굽혀있던 허리를 또한 어깨를 펴시고 어깨를 좀 흔들면서 손에 모든 힘을 다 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먼저 날숨을 하실 때 코나 입으로 아랫배를 등 쪽으로 조이시면서 속에 있는 모든 가스를 다 뱉습니다. 다시 들숨을 하실 때는 꼭 코로 하셔야 됩니다. 코로 하실 때는 아랫배를 풍선을 바람을 불듯이 불룩하게 하시고 잠깐 멈추시고 다시 날숨을 하실 때는 아랫배를 등 쪽으로 조이시면서 속에 있는 모든 가스를 다 내뱉습니다. 들숨과 날숨을 반복하시면서 말씀 속에 집중할 때 우리의 영혼에 하나님의 말씀이 각인뿌리 체질될 때 나의 모든 근원적인 영혼육의 치유가 될 줄 믿습니다. 타이틀은 영적 서밋입니다. 사무엘상서 칠 장 일 절에서 십오 절 말씀으로 오늘 하나님께서 사무엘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메시지는 이 시대 영적 서밋의 축복을 받으라고 말씀하십니다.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에는 하나님의 형상으로 우리를 창조했습니다. 창세기 일 장 이십팔 절에는 그 하나님의 형상은 최고의 서밋으로 세상을 정복하고 다스리라고 이미 창조할 때 우리에게 서밋의 축복을 주셨습니다. 그것을 잃어버린 창세기 삼 장 이후에 세상의 서밋 사람들은 그 힘을 가지고 정치, 경제, 문화를 다스리며 많은 영혼들을 죽이고 멸망시키고 있습니다.
시대시대마다 이 영적 사실을 알고 오직 그리스도로 결론 낸 자, 우리를 통해서 이 시대를 살리고 세계를 복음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셨다는 이 미션을 깨달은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은 영적 서밋의 축복을 회복하여 많은 영혼들을 살리고 나라를 살리며 시대를 살리는데 하나님께서 쓰셨습니다. 이미 주신 창조 때 주신 그 영적 서밋이 그리스도를 통해서 다시 회복되었습니다. 그 힘을 우리에게 하나님께서는 회복하여 이 시대를 살리라고 하나님이 오늘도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영적 서밋의 축복을 받기 위해서는 첫 번째, 하나님과 나 사이에 하나님의 언약이 정확해야 됩니다. 한나가 가지고 있는 문제는 다른 사람들이 다 있는 아이가 없었습니다. 그때 그는 내 문제를 해결해 달라고 하나님 앞에 기도했지만은 응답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한나가 기도하다가 나에게 왜 아들을 주시지 않는가? 하나님이 왜 나에게 이 문제를 주셨을까? 기도하며 하나님의 계획을 깨달았을 때 그는 이 시대에 복음이 희미해지고 복음을 전할 사람이 없으며 세상이 사단에게 완전히 잡혀있는 이 시대를 바라보며 하나님께서 나에게 원하는 것이 정말 나실인이구나. 하나님의 사랑을 원하는구나. 그것을 깨닫고 기도 속에 들어갔을 때 하나님께서 사무엘을 주셨습니다. 우리에게 있는 문제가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이 이 시대를 살리기 위해서, 생명을 전하기 위해서 나에게 있는 문제를 주셨구나. 그 속에 하나님의 계획을 깨달을 때 그것이 문제가 아니라 응답으로 보여지며 사건이 아니라 위기가 아니라 그것이 응답인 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것을 발견하는 사람이 영적 서밋의 사람입니다.
한나는 그 사실을 깨닫고 사무엘을 어려서부터 젖을 뗀 후에 하나님의 약속대로 여호와의 집에서 그를 언약으로 각인 뿌리 체질시켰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는 이 시대에 우리의 후대들을 정말 복음으로 각인 뿌리 체질시켜서 영적인 사람으로, 영적인 서밋으로 만들라고 우리를 하나님께서는 미리 불러주시고 우리의 가정과 우리의 현장을 바라보게 하십니다. 내게 정말 오직 그리스도와 하나님의 나라와 오직 성령 충만을 통해서 세계를 보고 말하는 이 언약이 이 시대에 한나에게 주신 그 언약처럼 정말 한을 가지고 내 가슴 속에 이것이 있는지요 다시 점검하는 한 주간 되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언약이 정말 내 가슴 속에 확실하게 어떤 것도 흔들리지 아니하고 있다면 모든 것이 다 응답으로 바뀔 줄 믿습니다. 그럴 때 두 번째로 하나님께서는 정말 영적 서밋의 콘텐츠로 그 영적인 비밀을 아는 사람은 기도의 망대를 세웁니다. 오늘 사무엘상서 칠 장 삼 절에도 사무엘이 전심으로 여호와께 돌아오려거든 이방신들과 아스타롯을 버리고 너희 마음을 여호와께로 향하여 그만을 섬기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사무엘이 온 이스라엘을 미스바로 모여서 내가 너희를 위하여 여호와께 기도하겠다고 했습니다. 그는 기도의 사람이었습니다. 팔 절에도 이스라엘 자손이 사무엘에게 이르되 당신이 우리를 위하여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쉬지 말고 부르짖어 기도하라고 했습니다. 구 절에도 사무엘이 젖먹는 어린 양 하나를 가져다가 그리스도의 언약을 잡고 온전한 번제를 여호와께 드렸다고 했습니다. 이스라엘을 위하여 여호와께 부르짖었다고 했습니다. 정말 이 시대와 후대와 우리의 현장을 놓고 여호와께 그리스도의 온전한 번제를 드릴 때 하나님께서 응답하셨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그리스도의 언약을 가지고 기도할 때 하나님은 그날에 여호와께서 블레셋 사람에게 큰 우레를 발하여 그들을 어지럽게 하셨다고 했습니다. 우리는 언약 잡고 기도하는데 하나님은 일하십니다.
그 사실을 아는 사무엘은 나는 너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쉬는 죄를 여호와께 결단코 범하지 않겠다고 했습니다. 기도할 때 성령이 역사하고, 기도할 때 흑암이 꺾이고, 기도할 때 하늘 군대가 동원되는 이 시공초월 보좌의 축복을 아는 사람은 기도 안 하는 것이 죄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이 주신 절대 언약인 이 그리스도와 세계복음화의 언약을 잡고 기도한다면 하나님께서 하늘 군대를 동원해서 이 보좌의 축복으로 응답하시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성삼위 하나님께서 지금도 일하고 계십니다. 하늘 보좌의 축복과 시공간을 초월하는 이 어마어마한 영적인 축복과 전 세계를 비추는 이 빛이 내 영혼 속에, 내 생명 속에 그 힘으로 내 삶을 정복하고 다스리게 하옵소서. 그리할 때 나와 교회와 우리의 가정 안에 전에도 없었고 이제도 없을 전무후무한 하나님의 역사가 나의 업에 통해서 일어날 것이고, 정말 나의 과거, 현재, 미래 하나님께서 답이 되고 살리게 하시고 나를 통해서 교회와 또한 우리의 업이 살아나는 역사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이 영적 서밋의 축복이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영력과 지력과 체력과 인력과 경제력으로 회복시켜 주셔서 최고 가치 있는 이십사의 축복을 누리는 기도 속에 그 힘을 주시겠다고 약속했습니다. 똑같이 우리에게 주어진 이십사 하루가 내가 정말 여호와를 향하여 기도하는 이십사가 되어질 때 틀림없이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이십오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그것이 세 번째 무경쟁의 축복을 받은 사람입니다. 우리는 사람과 싸워서 경쟁해서 승리하는 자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셔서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서 일하시는 무경쟁의 사람들입니다. 조건 없는 승리입니다. 아무리 지금 문제가 있다 할지라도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에는 우리가 기도할 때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그 사실을 아는 사무엘은 사무엘상서 칠 장 십 절에 사무엘이 번제를 드릴 때 블레셋 사람이 이스라엘과 싸우려고 가까이 오매 그날에 여호와께서 블레셋 사람에게 큰 우레를 발하여 그들을 어지럽게 하시니 그들이 이스라엘 앞에 피한지라. 사무엘이 싸우지 않았습니다. 사무엘이 한 일은 번제를 드리는 것밖에 없었습니다. 그리스도의 언약을 잡고 정말 하나님을 바라보고 기도했을 때 하나님께서 블레셋 사람을 우레를 발하여 하늘 군대를 동원해서 그들을 완전히 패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기도하는 자라의 삶에 분명히 역사하심을 믿어야 됩니다. 그것을 깨달은 사무엘은 지금까지 우리를 도우신 에벤에셀의 하나님을 고백했습니다. 그 에벤에셀의 하나님이 임마누엘로 성삼위 하나님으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그 축복을 누리는 것이 기도입니다. 그 기도의 비밀을 아는 사람은 내가 주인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그 축복을 누리는 하나님이 나의 주인이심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리할 때 사무엘상서 칠 장 십삼 절에서 십사 절에는 여호와의 손이 사무엘이 사는 날 동안에 블레셋 사람을 막으심에 모든 성읍을 빼앗아 왔으며 이스라엘을 회복시켜 주셨으며 그 이스라엘이 빼앗겼던 사방 지역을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도로 찾았고 또 이스라엘과 아모리 사람의 사이에 평화가 있었다고 했습니다. 흑암이 무너지며 사람과 사람 사이의 관계가 회복되며 빼앗겼던 성읍, 업의 산업에도 빛의 경제가 회복되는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이 축복을 정말 영적 서밋의 축복을 받을 때 영적 작품의 인생이 되며 교회를 살리고 후대와 제자를 세우는 영적 유산을 남기는 자로 쓰임받을 줄 믿습니다. 이 영적 서밋의 축복을 한 주간 동안도 정말 하나님을 바라보며 내 안에 있는 모든 불신앙을 버리고 주님 앞에 나에게 성령의 충만함을 달라고, 보좌의 축복이 내게 임하게 해달라고, 성삼위 하나님의 능력이 내 영혼 속에 임하게 해달라고 정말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는 영적 서밋이 어떤 곳에서도 살아남는 그 언약이 각인뿌리 체질되는 그 한 사람을 통해서 가정과 교회와 현장 살리는 자로 우리를 세워줄 줄 믿습니다. 이 영적 서밋의 축복을 가진 사람이 가지고 있는 작은 그 기능이 하나님이 쓰시는 기능으로 변화됩니다. 다윗이 영적 서밋의 축복을 누리고 있었을 때 그가 가진 작은 물맷돌 하나가 하나님의 손에 잡혀서 세계를 복음하는 데 쓰임받았습니다. 그 달란트가 보좌의 축복이 회복되는 달란트입니다. 그래야 할 때 문화 서밋으로 흑암 문화를 꺾고 내가 있는 현장에 복음 문화로 회복되는, 그래서 그 사람을 살리는 플랫폼이 될 것이고 빛을 비추는 파수망대가 될 것이며 정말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달하는 안테나로 쓰임받는 자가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영적 서밋의 축복을 그리스도의 언약을 잡고 정말 성령의 충만함을 달라고, 나에게 오력을 달라고, 영역과 세상을 살리는 지혜와 그리고 체력을 주시고 세계를 복음하고도 남을 체력을 달라고, 만남의 축복을 통해서 인력을 달라고, 빛의 경제를 세계 복음하고도 남을 빛의 경제를 회복해 달라는 이 오력을 달라고 기도할 때 나에게 주신 기능을 통해서 기능 서밋으로, 그리고 흑암 문화가 꺾어지고 복음 문화가 전도와 선교의 문이 열어지는 문화 서밋의 축복을 받을 줄 믿습니다. 오늘 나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언약이 무엇인지를 묵상하고 나의 언약으로 삶에 편집하며 정말 내가 이십사 시 하나님 앞에 생각날 때마다 세 가지 집중으로 눈을 뜨면서부터 보이는 것 모든 것을 기도 제목으로 잡고 잠자기 전에 하나님의 언약을 확인하고 치유받으며 집중하는 이십사 시 기도가 설계되어져야 되며, 나의 땅끝이 무엇인가, 나의 전도와 선교가 무엇인가를 디자인할 때 나의 영적 상태가 응답받기 이전에 나의 영적 상태가 변화될 때 그것이 곧 영적 서밋의 축복을 누리는 자로 하나님이 역사할 줄을 믿습니다.
골로새서 삼 장 일 절에서 삼 절에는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달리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위의 것을 찾으라. 거기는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느니라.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라. 이는 너희가 죽었고 너희 생명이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안에 감추어졌습니다. 한 주간 동안도 우리는 이미 하나님의 자녀로 위의 것을 찾는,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라. 위의 것을 생각하고 이미 우리는 죽었고 우리의 생명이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안에 감춰진 최고의 영적 서밋의 사람들입니다. 이 자부심을 가지고 사단에게 속지 말고 마귀에게 우리의 인생을 드리지 말고 하나님 앞에 하나님을 향하는 한 주간 되기를 기도합니다.